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새 봄을 맞았습니다. 주의 은혜로 꽃이 피고 나뭇잎이 푸르러짐과 같이 우리의 영혼이 주 안에서 새롭게 되어지는 은혜를 덧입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잠언 이십삼 장 육 절에서부터 팔 절 말씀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그가 네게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의 마음은 너와 함께하지 아니함이라. 네가 조금 먹은 것도 토하겠고 네 아름다운 말도 헛된 데로 돌아가리라. 아멘. 역사의 주인 되시고 만물의 주권자 되신 주 하나님, 오늘도 주의 선한 역사 위하여 오늘 우리를 믿음 가운데 깨우시며 불로 사용하여 주시는 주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을 살아갈 때 덧없는 인생과 같이 허송세월하지 말게 하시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삶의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일을 이루기 위해서 겸손과 순전함으로 헌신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하고 거룩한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게 하여 주시고 연약한 자들에겐 양식과 같이 우리의 삶이 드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순간 속에 세상이 원하고 바라는 바를 마음에 가득 채우지 않게 하시고 또 나의 뜻과 원함을 성취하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는 것보다 모든 것을 온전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사로잡힌 자로서 살게 하여 주시오며 하나님의 의와 거룩, 생명과 능력의 손길에 붙들려 최선의 헌신을 이루어 주 앞에 영광 돌리는 저희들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에 참된 평안과 기쁨이 충만케 하여 주시오며 범사가 형통케 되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축복이 모든 성도들의 삶, 가정에 임하게 하여 주시고 그런 믿음의 삶을 통해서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 세대에게 온전히 전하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사 장 이십사 절에서부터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곤하였으니 이는 사울이 백성에게 맹세시켜 경계하여 이르기를 저녁 곧 내가 내 원수에게 보복하는 때까지 아무 음식물이든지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모든 백성이 음식물을 맛보지 못하고 그들이 다 수풀에 들어간즉 땅에 꿀이 있더라. 백성이 수풀로 들어갈 때에 꿀이 흐르는 것을 보고도 그들이 맹세를 두려워하여 손을 그 입에 대는 자가 없었으나 요나단은 그의 아버지가 백성에게 맹세하여 명령할 때에 듣지 못하였으므로 손에 가진 지팡이 끝을 내밀어 벌집의 꿀을 찍고 그의 손을 돌려 입에 대매 눈이 밝아졌더라. 그때의 백성 중 한 사람이 말하여 이르되 당신의 부친이 백성에게 맹세하여 엄히 말씀하시기를 오늘 음식물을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백성이 피곤하였나이다 하니 요나단이 이르되 내 아버지께서 이 땅을 곤란하게 하셨도다. 보라, 내가 이 꿀 조금을 맛보고도 내 눈이 이렇게 밝아졌거든. 하물며 백성이 오늘 그 대적에게서 탈취하여 얻은 것을 임의로 먹었더라면 블레셋 사람을 살육함이 더욱 많지 아니하였겠느냐. 그날의 백성이 믹마스에서부터 아얄론에 이르기까지 블레셋 사람들을 쳤으므로 그들이 심히 피곤한지라. 백성이 이에 탈취한 물건에 달려가서 양과 소와 송아지들을 끌어다가 그것을 땅에서 잡아 피째 먹었더니 무리가 사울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백성이 고기를 피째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믿음 없이 행하였도다. 이제 큰 돌을 내게서 굴려오라 하고 또 사울이 이르되 너희는 백성 중에 흩어져 다니며 그들에게 이르기를 사람은 각기 소와 양을 이리로 끌어다가 여기서 잡아먹되 피째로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지 말라 하라 하매 그 밤에 모든 백성이 각각 자기의 소를 끌어다가 거기서 잡으니라. 사울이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위하여 처음 쌓은 제단이었더라. 아멘. 사울은 블레셋과의 전쟁을 통해서 불확실한 자신의 지도력을 공고히 하며 자신의 뜻한 어떤 결과를 얻기 위해서 이십사 절의 말씀처럼 아무 음식물이든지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라고 말하면서 백성들을 독려하고 다그쳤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완전한 승리로 전쟁이 마치지 못하게 만들었으며 아들 요나단이 그릇된 지도력과 맹세의 직접적인 피해자가 되었고 백성은 기진하고 탈진한 나머지 하나님께서 그만 짐승을 잡아 피째 먹는 일을 행하게 되었는데 이는 신명기 십이 장 이십삼 절의 말씀처럼 다만 크게 삼가서 그 피는 먹지 말라. 피는 그 생명인즉 네가 그 생명을 고기와 함께 먹지 못하리니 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부정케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울은 이내 일의 결과가 뜻대로 안 되어지고 하나님의 뜻을 범하며 부정케 되는 일을 멈추게 하기 위해서 삼십오 절처럼 사울이 처음 단을 쌓았는데 명목상은 하나님을 위해서라고 말하지만 자기의 그릇된 생각, 판단, 지도력에 의해서 파생된 이 불미스러운 일을 감추기 위한 방편의 일을 행할 뿐이었습니다. 참된 믿음이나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타내는 거룩하고도 선한 영향력, 지도력이 아닌 그릇된 영향력을 나타냄으로 인한 당치 않아도 될 문제를 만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일을 우리 앞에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이 겨울방학에 외가댁에 놀러갔던 때의 일입니다. 당시 대학교에 다니던 사촌형이 꿩을 잡으러 간다고 함께 가자고 하였습니다. 너무 좋아서 무거운 공기총을 대신 어깨에 메고 뒤쫓아갔습니다. 하지만 그날 오후부터 심한 고열이 나고 거의 이 주간 꼼짝하지 못하고 몸져 눕게 되었습니다. 형은 혼자 저 멀리 앞서가면서 뒤쫓는 저에게 돌아보면서 빨리 오라고 손짓만 하는 것입니다. 저는 뒤떨어지지 않고 그 뒤를 바짝 쫓아가고자 차오르는 숨을 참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도 뒤쫓아가다가 그만 체력이 떨어지고 심한 독감에 걸린 것입니다. 그날 외할머니께서 꼼짝없이 아파서 누워있는 저를 내려다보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기억납니다. 잡으려는 꽁은 못 잡고 너를 잡았구나 하셨습니다. 제가 너무 무리하게 뒤쫓아간 것도 문제이지만 상황을 지혜롭게 살피지 않고 자기 열심으로 이끈 그릇된 이 사촌형의 리더십이 꽁 대신 사람을 잡는 결과를 낳게 하였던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진행되는 블레셋과의 전쟁은 사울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도 않고 시작하여 진행한 전쟁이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들에게 승리를 주셨지만 사울은 본문 이십사 절의 말씀처럼 내가 내 원수에게 보복하는 때까지라고 말한 것처럼 자기 전쟁, 자기 목표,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백성을 무리하게 이끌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꿩은 못 잡고 동생을 잡은 것과 같이 블레셋 대신 백성을 위기로 몰아넣고 그 아들을 저주와 죽음에 빠뜨리게 만들었습니다. 선포한 군령에 아들이 위배되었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아들은 그 아버지를 대변해준다 할 수 있기에 사울이 하나님의 뜻을 잘 알아듣지 않고 행한 것으로 죄를 범하고 결국 자기 자신을 죽게 하는 일이 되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최종적으로 이스라엘 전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일이 됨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명확하게 말씀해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알지 못하고 자기 만족을 위한 결단과 열심은 자신을 불행하게 할 뿐 아니라 자신과 함께하는 모든 자들을 위기와 불행으로 몰아넣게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기 좋을 대로 생각하고 판단하며 나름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영광을 나타낸다고 말하면서 열심을 내지만 그와 같은 자기 중심적인 신앙, 그릇된 신앙심, 종교적인 열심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며 거룩한 역사를 망치는 결과를 낳게 합니다. 그리고 자신에게는 매우 치명적이고도 불행한 일을 만나게 만듭니다. 우리는 이를 주의해야 할 뿐 아니라 적극적으로 그릇된 사울과 같은 길을 따르지 않아야 합니다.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침내 십자가의 죽으심을 당하시는 것은 자기 중심적인 그릇된 종교적인 열심에 빠진 교만한 바리새인들의 고소와 종교 지도자들에 의한 것입니다. 그들은 완전한 신앙심을 가졌고 백성에게 선한 영향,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굳게 믿고 열심으로 행하였지만 실상은 생명의 떡이자 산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으로 몰아갔습니다. 그들의 실체는 살리는 영이 아닌 생명력 잃은 회칠한 무덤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로부터 그로 인해서 가장 큰 책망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하기에 이 시대의 성도인 우리는 자기 기준에 따른 자기의 원함이 응축된 그 종교심, 신앙심으로 열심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참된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에 순종하는 이 마음과 생각, 그런 행함으로 주의 뜻을 이뤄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철저히 자기 생각과 감정, 판단 모든 것을 부인하고 하나님의 뜻을 겸손히 찾고 구하면서 우리에게 밝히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신 말씀에 순전한 마음으로 순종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자신을 이 시간 점검해 보길 원합니다. 혹 우리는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 공동체에서 참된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하지 않고 그 뜻에 먼저 순종하려 하기보다 자기의 생각, 종교적인 형식을 고집하고 자기 신앙의 열심만을 내세우다가 자신에게 속한 사람들을 불행과 고난에 몰아가고 있지 않는지, 그러면서 자신은 옳다, 의롭다 말하고 있지 않는지 돌아보길 원합니다. 특별히 코로나 이후 교회 공동체의 예배의 부흥, 소그룹의 부흥을 위해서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수고하고 애쓰고 있는데, 이 시점에서 우리의 믿음, 자세, 우리가 어떻게 서 있는지, 어느 위치에 서 있는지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원하는 바, 자기의 옳음을 따라 그릇된 종교적인 열심, 자기의 열정과 노력으로 무엇인가를 이루려 하는 이 사울과 같은 모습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또 바리새인과 같이 껍질만 붙잡는 그런 종교적인 열심을 우리는 버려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진지하게 찾고 구하며 깨닫기를 힘쓰지 않고 허락하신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지 않는 자는 실상 하나님의 참되고 복된 은혜를 거부하는 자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모든 상황과 모든 사람에게 부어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막는 자가 될 뿐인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사울은 이십삼 절에 은혜로 새롭게 해주시는 그 순간에 은혜를 막아서는 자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우리는 위기나 은혜의 순간 모두 겸손으로 주의 뜻에 우리의 삶을 순복시켜야 하겠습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참되신 사랑과 은혜를 누리며 또 자신에게 속한 소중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흘려보내어 주시길 원하신 그 은혜를 온전히 전하는 삶을 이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기를 힘쓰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거룩한 성도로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의 뜻을 온전히 알지 않고 베푸신 은혜의 깊이와 넓이, 높이를 분별하지 않고 행한 이 교만과 욕심의 생각과 행동으로 허락하신 승리를 온전히 얻지 못하며 또 앞으로 베풀어 주실 놀라운 축복을 얻지 못하고 도리어 실패와 절망, 죄와 허물, 부정으로 변질시켰던 사울왕의 그릇된 결단과 행동, 리더십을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하여 주셨는데, 오늘 각 사람이 어느 자리에 서 있는지, 어떤 믿음으로 서 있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사울과 같은 실패와 부정의 영향을 나타내지 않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자기 부인과 겸손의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베푸신 참된 복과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그 은혜의 역사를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충성된 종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런 가정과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다시 한번 구하오니 우리 안에 교만, 자만, 욕심, 자기 나름대로의 열정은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무엘이 주 앞에 고백한 바와 같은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라고 하는 참된 믿음의 고백의 삶을 이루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교회 합심 기도의 제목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 먼저는 전 세계 영적 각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죄를 회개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으로 돌아오는 모든 나라와 민족, 열방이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미국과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미국의 영적인 각성을 허락하여 주시고 청교도의 신앙을 회복시키시며 주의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거룩한 뜻으로 세상과 열방을 섬기게 하소서. 그리고 동일한 은혜를 대한민국에 허락하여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복음 증거와 선교의 사명을 끝까지 온전히 감당하는 그런 나라와 민족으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위정자로부터 모든 백성이 죄를 회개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에서 멀어진 마음과 생각을 돌이키고 진리와 생명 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 지도자들과 교회가 더욱더 새롭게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기도할 때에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부모 세대가 영적인 이 혼미한 세대의 영향을 뒤따르지 않게 하시고 자녀 세대가 거룩한 정체성으로 견고하게 서며 거룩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선하고도 거룩한 영향력을 각 세대에 또 다가오는 세대에 증거하고 나타나게 하옵소서. 각종 죄악에 물든 매체들에게서 우리 자녀들의 마음과 생각, 가치관, 정체성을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사단의 교묘한 유혹에 넘어지지 말게 하시고 진리의 띠를 띠고 성령의 검을 들고 사단의 공격을 파하며 승리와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또 다윗과 같은 삶을 이루게 하옵소서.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 주님의 시선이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광야에 꽃을 피우시고 사막에 강물을 내시는 주의 놀라운 손길, 푸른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하네.
나의 마음 주님의 성전이 되어
나의 마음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주의 마음 있는 곳으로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신 주의 나라를 향해 주의 시선 있는 곳.
우리 다 같이 점프 점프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 주님의 시선이 있는 곳, 내가 있길 원하네. 푸른 마르고 꽃은 시들지라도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 거룩하신 왕, 한 사람이면 충분했던 주님, 주 말씀에 순종하는 자, 한 걸음마다 하나님 말씀 의지하여 주님의 마음에 동참하는 자, 그 사람이 내가 되길 원해. 주 말씀에 순종하는 자, 한 걸음마다 하나님 말씀 의지하여 주님의 마음에 동참하는 자, 나를 향한 계획 주님이 잘 아시네. 주를 향한 나의 삶 전심으로 주께 경배. 그 사람이 내가 되길 원해요. 그 사람이 내가 되길 원해. 주 말씀에 순종하는 자, 한 걸음마다 하나님 말씀 의지하여 주님의 마음에 동참하는 자, 나를 향한 계획 주님이 잘 아시네. 주를 향한 나의 삶 전심으로 주께 경배. 주님의 뜻 선하시며 언제나 함께 하시네. 주를 향한 나의 맘 온 맘 다해 주를 신뢰. 나를 향한 주님이 잘 아시네.
주를 향한 나의 삶 전심으로 주께 경배. 주님의 뜻 선하시며 언제나 언제나 함께하시네. 주를 향한 나의 맘
우리 다시 한번
나를 향한 계획 주님이 잘 아시네. 주를 향한 나의 삶 전심으로 주께 경배. 주님의 뜻 선하시며 언제나 함께하시네. 주를 향한 나의 맘 온 맘 다해 주시네.
한 사람이면 한 사람이면 충분했던 주님, 주 말씀에 순종하는 자, 한 걸음마다 하나님 말씀 의지하여 주님의 마음에 동참하는 자. 예.